네, 안녕하세요. 오늘 디카르고가 갑자기 야간에 엄청 강하게 좀 쏘고 있거든요. 한 30% 정도 쏘고 있는데, 여기 지금 제일 중요한 구간에 이제 다시 한번 도전하러 왔습니다. 지금 장기적으로도 단기적으로도 지금 둘 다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이 구간을 돌파해내면 이제 추세는 완전히 상승으로 틀 수는 있어요. 근데 역시나 이렇게 쉽게 쉽게 상승으로 트는 자리들을 쉽게 쉽게 내줄 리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움직일 수 있는지 시나리오들을 먼저 펼쳐놓고 중요 쟁점들을 좀 펼쳐놓은 다음에 거기서 어떤 식으로 좀 대처를 해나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리고자 영상을 좀 찍고 있네요. 지금 우선은 단기적으로 먼저 설명을 드리면, 앞전에 거래량이 여기서 제일 많이 몰렸었고 이 가격선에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거래를 했단 말이에요. 여기 지금 5 billion이죠. 거래가 됐던 게 5 billion이고 뭐 50억이라는 얘기예요. billion이 10억이니까 50억이라는 얘기고, 이 당시에 평균적으로 거래됐던 가격선이 한 60원 정도였거든요. 곱하기 60원 하면은 3천억이에요. 여기서 3천억 몰렸어요. 지금 3천억 구간에 다 온 겁니다. 이 3천억이 바보도 아니고 여기 있는 사람들이 미쳤다고 3천억을 쓰면서 여기까지 거래량이 몰리면서 여기서 샀을 리가 없죠. 그래서 아마 여기서는 무언가 이유가 있겠지만 그게 뭐 뉴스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기술적인 부분일 될 수도 있고, 뭔가 매력적인 부분들이 분명히 있으니까 여기서 거래가 몰렸던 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지금 몰려있는 상태에서 지금 가격선에 부딪히고 있기 때문에 계속 저항이 걸리죠. 뭔가 이 부딪혔었던 구간이 지금 도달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우선은 쏟아지는 이 3천억 거래량의 물량들을 먼저 받아내야 됩니다. 이게 1차적인 관문이에요. 그리고 이미 앞전에 엄청난 양의 매물들이 있었던 구간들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심리적인 저항들을 작용을 받을 거고, 여기는 쉽게 내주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여기서 만약에 돌파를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지금 거래량이 좀 모자라거든요. 이런 데를 차라리 돌파할 거면 종가상 이런 식으로 돌파각을 만들 거면은 더 큰 거래량을 뽑으면서 쭉 밀어주는 움직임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11시인데 야간 23시, 23시인데 이거 봉이 지금 일봉인데 9시에 바뀐단 말이에요. 아침에 대충 한 10시간 정도 남았거든요. 10시간 안에 여기 한 이거를 돌파를 시키면서 종가로 좀 돌파를 시켜줄 수 있는지, 이런 관점으로 우선 1차적으로 먼저 지켜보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지금 이런 그림이에요. 장기적으로는 하락 그림을 이런 식으로 타면서 오고 있었던 구간인데, 지금 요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강하게 좀 쏘아줄 수 있는 자리들이 마련이 되는지, 여기를 넘어가야지만 하락 흐름이 끝납니다. 여기를 못 넘어가면 절대 하락 흐름이 안 끝나요. 그래서 지금 하락 흐름이 도달을 할 수 있는, 하락 흐름이 이제 부딪히는 자리이자 이 직전에 단기적으로 거래량이 굉장히 몰렸던 자리에 부딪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갑자기 큰 변동성을 이상하게 보여줄 수도 있는 그런 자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우선은 확률적으로 봤을 때 뭐 보유하신 분들은 뭐 조금은 죄송한 소리일 수 있겠지만 쉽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한 방에 몰려있는 구간에는 원래 한 방에 쉽게 팍 남들이나 다 먹을 수 있을 만큼 이런 식으로 나와주는 그림이 잘 나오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한 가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거는 디카르고가 얘는 과거서부터 한 방이 계속 있던 애긴 합니다. 이게 한 방을 쳤던 애들이 정말 비상식적으로 한 방을 계속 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런 것들이 종목 특성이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특성을 따라서 이번에도 한번 진짜 돌파를, 분명히 어려운 건 맞습니다. 어려운데 정말 특이할 정도로 강한 힘을 보여주면서 돌파각이 좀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 약간은 기대하고 있는 부분은 있어요. 그래서 결론을 짓자라고 하면 지금 장단기적으로 워낙 중요한 구간인데 한 방에 돌파는 보통 같으면 진짜 어렵긴 하다. 이런 데는 보통 떨어졌다 가는 게 맞아요, 원래는. 근데 그래도 과거에 보여줬던 흔적들이 얘는 계속 한 방이 있었던 애기 때문에 이번에도 강력한 한 방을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조금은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우선 여기 구간 50원부터 70원 구간 라인을 돌파를 해주면서 더 강한 거래량을 뽑으면서 돌파각이 만들어지는지 먼저 좀 살펴보시고, 만약에 넘어가잖아요. 넘어가면은 지금 이만큼은 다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175원까지도 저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 파동이 다 넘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넘어만 갈 수 있다라고 하면 종가상이에요. 넘어만 갈 수 있다 그러면 175원 정도까지도 충분히 볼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수익권이다라고 하면은 여기 부딪히는 지금 자리에서부터 1차적으로 절반 이상 수익 챙기는 게 조금 더 리스크 관리상 안정적이어 보입니다. 그래서 절반 챙기고 확실하게 돌파까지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2차적으로는 여기까지 좀 도달 가능성을 보면서 나머지는 여기서 좀 정리하는 관점이 괜찮을 것 같고요. 만약에 얘가 지금 돌파에 실패를 하고 이게 좀 이제 무너지게 되면서 좀 다시 조정권으로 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아마 최근에 여기 밑에서부터 여기까지 좀 끌어올렸기 때문에 힘을 좀 과다하게 쓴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눌림이 한 요 정도까지 나올 수 있어요. 한 40원 정도까지. 그래서 나왔다가 여기서 밀리지만 않으면 돼요. 안 밀리면은 여기서 자리를 잡으면 이 하락 추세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유리하게 우리한테 떨어집니다. 계속 떨어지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밑으로 계속 떨어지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왔을 때 횡보 구간 좀 벌면서 움직이다가 여기서 재차 거래량이 그럼 좀 쉬게 되겠죠. 쉬다가 그 다음 큰 거래량이 나오면서 여기서 돌파가 나오게 되면은 오히려 지금은 오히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쐈기 때문에 한 방에 이게 연료가 좀 모자라 보이긴 해요. 그러니까 쉽게 설명 비유를 하자고 하면은 지금은 연료가 약간 모자랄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이는 건데, 여기는 연료를 좀 채웠다가 여기서부터 새로운 시작점으로 풀 연료를 가지고 같이 돌파를 해버리면 이때부터는 돌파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니까 요때부터는 좀 신규 진입 자리를 보셔도 괜찮고 돌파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다 정도로 판단을 하시면서 다음 그림도 미리 좀 대처 방안들 좀 세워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키포인트들만 좀 잡으면 지금 장단기적으로 중요한 구간인데 한 방의 돌파는 보통 같으면 좀 어려운데 이 디카르고는 과거서부터 한 방이 좀 있는 애라서 약간은 기대해 볼 만하다. 돌파각이 마련이 되면서 한 70원대 부분까지 혹시나 한 방에 넘어가게 되면은 170원 부분까지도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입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밑에서부터 이미 올라와 있기 때문에 힘을 어느 정도 지금 과다하게 써놓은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쥐어 짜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뒷심이 좀 모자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혹시 눌림이 나오게 되면은 너무 그렇다고 해서 막 벌써 자 끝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게 탄력이 끝나는 자리는 오늘봉이 깨지면 탄력이 깨지고요. 여기 저점이 깨지면 흐름이 깨집니다. 근데 흐름상 봤었을 때 저점은 아마 안 깰 것 같고요. 이 정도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지지 구간을 좀 밟고 재시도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이니까 여기까지 좀 보시다가 반등 나왔을 때 이번에 좀 성공할 수 있는지 이런 시나리오 짜두시고, 신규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런 자리에서 공략을 해보면 먹을 수 있는 자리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이 정도 정리하면서 디카르고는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든 지금 이 하락 추세부터 돌파를 해줘야 이 직전에 있었던 모든 흐름들이 끝나요. 그러고 나서부터 뭐 이렇게 횡보 좀 치다가도 각도를 바꾸고 상승각으로 이렇게 타고서 오랜 시간 갈 수 있는 그런 그림들이 완성이 되니까 지금 자리서부터 좀 계속 유념 있게 보는 것들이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디카르고가 이런 장단기적으로 지금 중요 구간에 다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들 좀 설명을 드리려고 급하게 좀 한번 영상을 좀 찍어봤고, 영상에서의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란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